시작됐죠?
자, 그럼 바로 들어가야죠. 바로 들어가야지.
바로 연락하죠.
철웅이, 철웅이 형 이제 카메라 켜니까 이거 입 다문다 이제.
왼쪽 해저드라 위험합니다.
자,
주의하세요.
아, 나 카메라 나 의심 많이 하는데 카메라 나 그 어.
골프 칠 때 이 백스윙을 들어가면 안 돼요. 백스윙을 충분히 해줘야
둘이다. 아우, 어 그냥.
아, 이게 스피드가 잘 안 맞아요.
그냥 뻥, 뻥까 찾아가죠.
이게 소, 소리가 잘 안 들을 수가 있어, 멀어서.
원래 형 그리고 처음에는 오프닝을 따야죠.
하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유 그냥 막 이렇게 하면 어떡해.
준비되시면 시작하세요.
나중에 편집하면 되지 그거야. 오프닝이야.
예?
오프닝에 편집하면 되지.
아,
아니면은 실시간
이 형 편집 못해요. 그냥 통으로 올릴 거야.
어마어마하죠.
혹시?
어. 애들 다 지금 밟았죠. 짝 쳤는데.
삑사리 났어.
연습, 연습 일도 없이 매장 일이니까 십이인가요 형은?
매장 일 위. 어.
예?
야, 나 거의 십 위권으로 떨어졌어.
몰라, 못 봤어.
형 한 칠인가 육인가 그런 것 같더라.
그래도 내가 한 대 주든지 해야 돼.
이제 출발해야지.
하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화면에 꽉 차네.
원래 이거 할 때 오디오가 비면 안 돼요 형. 계속 떠들어줘야 돼요.
끊어버리면 돼.
지금 못 하잖아요.
야, 무료 무료 찾다 찾다 마지막에 하나 찾았어.
버디 안 하려고 슬쩍 빼죠.
야,
꿀집으로.
비싸다기보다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 투자할 만한 <laughs> 가격이 비싼 거지.
아니,
믹스라고 나와. 그래서 안 좋아. 야, 흑 땡기죠.
기가 막히죠, 우리.
기가 막히죠.
원래 유튜버는 근데 원래 유튜버 가서 말없이 치는 거
아까하고 똑같은 데로 가는데?
나가.
아니야? 내가 어떻게 치는지 얘기하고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맘대로 해.
차라리 나가.
<laughs> 뭘? 야, 이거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해.
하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평소대로 해, 평소대로.
레디. 카메라 울렁증 있어서 안 돼. 아우.
카메라 없어 여기. 어디 카메라 있어?
울렁증이요.
나만 보여.
야, 카메라 세게 치네.
야, 기가 아드레날린이,
아, 진짜.
아, 이 형들 정말.
이건 아드레날린이 아니고 도파민이라 그래. 사랑에 빠졌을 때 나오는.
야, 아까 너 온다니까 얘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냐?
아,
영영 플러스 이 될 찬스였거든.
이어서 하시겠어요?
여 플러스 일.
이 찬스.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그게 무슨 찬스야? 어선형은 초반에 잘 치고 후반에 못 치는데 초반에 못 치는데.
아까도 꼴찌했어.
사 등.
사 등.
네 명이 쳤어요?
다섯 명.
아, 꼴찌는 아니네. 상금은 있었어요? 삼, 사, 오 등?
상금 삼천 원. 짧아.
약하다고?
Concede. Par.
거치대 이씨.
저분, 저, 저분 샷은 잡으면 안 돼요.
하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퍼터?
아니, 퍼터도 뭐든 저분 샷은 잡으면은 욕 먹어요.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어우, 나 에어컨 바람 무서워.
야, 이거를 빼든지 이거를 쓰든지 해.
<laughs>
고기가 뭐
자리만 바꿨네. 팽이하고 뚱땡이하고.
땡. 버섯돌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까 팽이가 저 상태에서 더블까지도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었는데, 성현이가 구세주 거의 십자가 메고 오는 예수
저는 삼백오십오 미터 거리에 퍼팅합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무나 아니죠.
정도?
파퍼시였는데.
아니, 성현이 전화에 얼굴이 막
예수 정도.
세게 나왔어.
학생들
거의 예수 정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약간 약간 내가 쳐가지고
아까하고 똑같이 치냐?
그렇죠.
야, 써라 써. 아유. 에이.
아까는 살기라도 했는데.
올리면 올리면
<laughs> 아까
팔십육이네.
아까랑 똑같죠. 그러나 로드 맞죠, 이거?
존나로 죽죠.
로드 맞죠. 그렇죠. 십 미터가 맞죠.
죽죠.
아, 이 양반.
뒤지죠?
죽죠.
야, 야.
누가 죽었대, 이씨.
아!
누가 죽었대, 이씨.
신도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불고장 날아오는.
일 위. 그렇죠. 거기도 길이 있었네. 말 열나 많죠. 매장 일 위가.
야, 오디오 보면 안 된다고 했죠.
샷하세요.
카메라도 잘 잡아라. 백스윙 할 때 턱 돌아가는 거야. 턱 돌아가.
태양이 형, 초롱이 형한테 나 지금 거리 찍혔네. 형 로드 덕 좀 받네.
<laughs> 잡힌 거야, 나한테?
어, 소수점으로.
선생님들 먼저 쳐라.
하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두 번 슬쩍 치면 되죠, 그러면.
아우, 샌돌이 팔십 미터 남았어?
아, 그럼요.
이야, 역시.
이 형은, 이 형은 해 저도 쳐요.
역시 요새, 요새 산에 가니까 버섯철이야. 요새.
해 저도 친다니까 형. 뭔 소리 하고 있어.
송이 일 킬로에 얼마인지 알죠?
모르지.
백사십만 원, 백사십만 원.
그 비싼 걸 내가 <laughs> 먹어봤어야지. 야, 얘 요새 사랑에 빠졌죠.
두 번도 세네.
이건 아드레날린이 아니에요. 이건 도파민, 도파민.
두 번이죠, 두 번.
<laughs> 요즘 채 바꿨다고 난리 났어요. 적응.
바바라 내가요? 바바라?
두 번이죠.
각도를 다시 봐봐. 구 번은 저, 저 구 번도 아니고.
아이, 각도는 똑같은데 이거 샤프트.
음. 약간 낭창되더라고.
고진형 샤프트.
약간 낭창되더라고, 얘가.
고진 칠십오 그램이니까.
그러면
아, 저 형 엔에스 아마추어인 줄 알았더니 엔에스 프로였어?
아, 야야야야야.
<laughs> 엔에스 아마추어.
라벨도 없는 거 바닥.
야매구나.
<laughs>
Made in China.
아, 짧죠, 짧죠. 아까 앞 사람이 짧게 치는 거 봤으면서 그 계속
나는 크게 쳤는데? 이던데 뭐 포천 요번에 캠핑 갔다 오는데.
아니, 벌써지.
어디가?
포천 저기 뭐예요? 포, 그 포천쌀.
들어갔죠. 아, 아, 세다.
과하지.
아, 그...
형 이번에 트리플 할 거예요?
땡. 버섯돌이님 수행할
이번에?
응. 아니 세 개 친다 그래가지고.
차례입니다.
<laughs> 아, 좀 멘트 좀 멘트답게 해라.
아, 요런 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도 여기 얼굴 들이밀고 얘기해.
아니, 이런 거 얘기하지 마라.
<laughs>
숫자 이런 거.
아, 요것도 안 쓰네. 내리막이 셌구나. 올보기 가야 되겠네.
퍼팅할 차례입니다.
올보기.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그렇지. 갔다 와야지.
야, 갓.
다음에 갔다 오지.
야야야야, 스톱 스톱.
어우, 야,
Concede. Par.
아, 야.
아, 기가 막히죠.
<laughs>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얘는 홀컵 지나서 바로 그냥 낙 떨어지네.
조금만 세면 엿대는 거지 뭐. <laughs> 세게 치네요. 그래도. <laughs> 짧게 쳐 그랬더니.
정확하게 쳤죠. 사네.
Concede. Par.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분배도 안 돼.
땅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미터까지만 가면 나머지는 중력이네. 여기서부터는 중력이야.
뭐야, 중력의 영향을 전혀 안 받는데.
뭐야? 그거 아니야? 아, 나
중력이 아니라 거기가 고력, 고력이죠, 고력.
태양의 주인님 퍼팅할 차례.
세게 치죠, 세게 치죠.
아까, 아까 세게 친다 그랬어.
어, 어, 어.
야, 진짜 야,
큰 그림 그리죠, 큰 그림.
나는 해저드라도 했다 그러지.
태양의 주인님 퍼팅할
아.
자네 해저드 빠졌어?
차례입니다. 홀컵
Ready.
이, 정- 이 정도면은 아네모네급이죠, 그림.
아니, 이거 뭐 유튜브 올린다
땡.
어.
그래도 우리 수준 너무 낮잖아, 이거는.
버섯돌이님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
그러니까
야,
정도 받습니다.
고수들과의 한 게임 딱 이렇게 보면 되겠지. 어.
하나씩 지워나가는 국진이 게임이라고 들어봤냐?
Concede. Double bogey.
아, 올보기 얘기만 안 했어도 저기 뭐야.
집어넣을 수 있었는데?
응. 아, 형이 보기했으면 올보기지.
내가 내가 트리플 해놨는데 그 내가 트리플 해놨잖아.
형이 보기했으면 올보기지. 아니지. 얘기를 해!
<laughs> 이 양반 얘기는 이
어.
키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반아 헌 놈은 속이 뒤집어지는데 뭔
지금 치실 홀은 백오십삼
야, 걔 옆에
얘기를 하는 게 지금.
미터 거리의
있다가 맞을 수도 있어.
그럼
파삼홀입니다.
조심해야 돼.
바람 감안하시고
얘기를 해야지.
이거 지금
야, 트리플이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왼발이 일 단 뛰었다잉?
어.
<laughs> 이 단 올라가면 알지, 후리기.
한국을 이걸 왜 사, 내가. 애들 쓰는 거.
어.
갔네. 야, 써라. 멀리, 멀리 가 써, 너도. 하나.
맞아.
너 하나 쓰고 우리 두 개씩 줘라. <laughs> 어때?
Hazard.
어우, 멀리 가. 너도 이 겨울에 물에 빠져봐라, 이씨. 안 화, 안 화.
Ready.
바보처럼 여기 돌려놓고 쳐야지.
나 돌려놨어. 아, 배고파. 바로 아까지.
돌려놓고 우측으로, 우측으로 치네. 공략?
기가 막히죠? 힐.
힘 빠졌시오.
수준이.
거기서 너무 많이 굴러가시오. 다 죽었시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팔 번은 좀 짧, 짧구나.
팔 번?
어.
여가.
살살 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푹신 쳐줘야지.
하주형이 아니다.
칠 번 갖고 한 사, 삼, 사, 삼 정도 하면 딱이네. 칩니다. 팔 번 아닙니다.
팔 번.
아닙니다.
아유,
오, good shot.
그쪽 보기 자리라니까.
아, 이 드로우가 안 걸려.
좋다니까, 여기는.
걸리다 말아, 걸리다 말아.
하고 내려와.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와, 이 형볼은. 하주형 볼이나 내려가지, 이 형 볼은 안 내려가.
우리 내리막 좋아하네.
아, 그, 그쪽에 보기 자리래.
Nice on.
저 보기 자리야.
진정한 고수다, 진짜. 아, 그냥.
어, 들어갔어요.
어이, 속도 좋은데 오르막이 세구나.
Concede. Par.
왜 많이 들어가?
아이, 형, 그 얘기 안 해줘가지고 괜히 따블하는 바람에 지 급하게 됐지.
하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나 저기서 트리플이라고 여자애가 크게 소리 질렀는데 그걸 못 들었어?
홀컵 오른쪽으로 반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트리플, 그러면 트리플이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지.
라고 또 한 소리 아니고. 아, 나 이 양반.
야, 내리막이 많은데.
더 세게 치지, 이 양반아. 그걸 이렇게 살살 쳐.
야, 조용.
Concede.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배분은 어때? 일, 일, 오, 오예요?
이러고 있지, 당연히. 아, 이거 뭐, 뭐, 뭐.
저 형 뭐야?
Nice birdie.
저 형 뭐야?
아, 진짜.
야, 야, 마지막 버디.
아, 나 진짜. 아, 아, 에?
마지막 버디.
음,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이 건들건들 대통령 생각 안 나냐?
Ready.
야, 그럼 쟤 저거네. 쟤 꼴찌.
어, 저, 형 유튜브에 정치색도 담을 거야?
뭔 색?
정치색.
아, 누가 그런 거래. 없어. 가, 가끔 하는 얘기인
야!
Concede.
거지.
Good shot.
잘 피해 다니지, 죽을 자리. <laughs> 왼쪽으로 가면 죽어.
Fairway.
버섯돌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 하, 이 하수탱이들이 다 나갔어요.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질 것 같으니까 기권했나봐, 이 하수탱이. 아, good shot 나왔죠? Good shot. 페어웨이 반듯하게. 아, 평라이로 갔죠, 평라이.
아, 형편 없죠?
아, 기가 막히죠. 어.
기다려봐.
이 안에 형편 한 명도 없죠?
아, 다 맞죠?
딱, 딱 쓰리온이야.
<laughs> 파파야?
Ready.
파파야, 파파. 오, 쭉.
하, five on 하겠네. 안 죽네.
야, 근데 여기서도 받을 수 있냐?
하주 형이 저기 가잖아요. 저기 가잖아. 이렇게 내밀고 있다가 배 누지.
아, 배 누지? 별로 안 웃겼어.
Fairway.
이거 자막 처리해야 돼. 삐 처리해야 돼.
신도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삐, 삐,
아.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삐 처리해야 돼. 아니야, 자르기에는 좀 아깝고 삐 처리.
쟤는 전부 다 다 삐삐삐삐삐삐삐.
Ready.
야, 요거는 그 엑스엑스로 좀 해줘라잉.
삐 처리한다니까.
저 새끼는 저말하고 쪽팔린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똑같죠?
똑같죠?
큰일 났죠, 이거.
어.
운도 없죠, 운도 없죠. 아, 맞고 들어와야 되는데. 아, 삐 처리 안 할게. 맘 상해서 그런겨?
얘는 five on인데?
<laughs>
어, 좀 당겨진다.
잘 맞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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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누가 five on 얘기했어?
<laughs>
아, 이제 멘트 치지 말고 골프 쳐야지.
<laughs>
역시 이백 미터 좋아하시죠.
아, 너무 멀리 갔어. 아, 이거 어려운 데 갔네, 이거.
이네.
아, 기가 막히네요. 세게 치죠.
팔 번 잡을 걸 그랬네.
<laughs>
Nice on.
어, 이거 뭐 그린을 이용하는 거죠.
야, 쭉 내려가야 돼. 쭉, 쭉,
아, 오겠, 오겠는데? 어우, 내렸어, 내렸어. 탄력 받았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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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야, 핀으로 가까워지고 있어. 이쪽에 핀 있잖아.
멀어지고 있죠 지금. 뭐 유턴해 갖고 내려왔는데 좋은 데 갔잖아.
아니, 직선으로 일쪽 일자 아니야.
신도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건 좋겠다, 야, 너.
최고의 자리로 갔네.
유턴해서 갔네. 아.
야, 미안하다, 내가 아까 five on이라고 그래서.
신도, 아, six on에 트리플이네.
Ready.
아, 그럼 완전히 졌네. 트리플에 더블까지 있으면. 난 트리플밖에 없는데. 아.
더블 안 해, 이번에.
오늘 돼지 잡는 날이야? <laughs> 어, 보기로 막죠.
어, 야, 깨졌네, 그거. 다시 쳐라.
어떻게요? 다시 칠게요?
어떻게 할래?
빨, 빨리
아, 소리가 좀 이상해.
그러니까.
결정이요.
깨졌어.
태양의 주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냥 갈게 칠게요.
야, 깨진 게 아니라 이렇게 돼, 딤플이 하나 빠져 있어.
응.
<laughs> 아니 뭐 괜찮아요.
다시 칠 수 있어. 괜찮아?
다시 치고 싶으면 다시 쳐야죠.
아이씨, 거기 넘어갔어야지, 이 양반아.
우, 아까 왜 저기 저 말뚝인데 왜 나 다시 못 치게 해? 어?
오비 말등은 건들 수가 없는 거야, 그거. 그지?
아, 또 튀어.
아, 그거 못 빼겠다고 나한테 그렇게 욕, 욕을 해대고 그래가지고.
Concede. Bogey.
근데 이 해저드 티나 오비 티는 뺄 수 있어요.
땡. 버섯돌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근데 여기서 못 빼더라고.
일단 일 등 보기 숫자를 늘려놔야 되는데.
야, 해저드 두 번 빠진 사람도 보기고.
아, 이십 분.
Concede. Par.
해저드 두 개나 빠졌으니까 형들이랑 비등비등 치는 거지 내가.
오르막이 세네.
Concede.
<laughs> 곧 망가진 일 등.
신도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까든지. 안 돼, 안 돼. 더블까지만 해라.
아!
아, 안 돼. 더블까지만 하라고. 나 있다고, 트리플.
야, 조금 셌네. 조금 셌어.
아,
망조 들었죠, 망조.
<laughs>
<laughs>
아, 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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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아우.
Concede. Triple bogey.
아이, 조졌다.
트에 더블 있어 나는.
아, <laughs> 그러니까 조졌다는 거 아니여. 아마추어들 볼 많이 잊어버리겠어요.
프로인 것처럼 얘기하시네.
난 방송인이지 골퍼가 아니야. 아, 불구하고 그냥 페어웨이 센터에다 그냥 푹 박아놓죠. 예? 프라이팬에 후라이 하듯이 쭉 하고 떨어지죠. 백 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백 개밖에.
Nice shot.
야, 저 늙은이가 이백오십 미터 쳤어요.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야,
땡. 버섯돌이님
거의
기가 막혀.
수행할 차례입니다.
뭐 몇 킬로의 폼이죠?
Ready.
왼쪽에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뭐 더 필요하신 거 없어요? 저 얼음 새로 갖다 드릴까요?
주의해주세요.
난 따뜻한 물.
어, 따뜻한 물 좋네.
주전자에.
먹을 것 좀 주래, 얘들. 당 떨어졌대.
아, 나 하나 먹고 와야 되는데 안 먹고 바로 오느라 그래.
안 먹는다. 아, 됐어.
Nice shot.
타세요.
나이키.
나이키도 나는 잘 안 먹어. 내가 지금 있는 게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가 골발, 발, 이 발 넓은 사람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
편하긴 에코가 제일 편하지.
뭐가? 장거리 뛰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준비해.
아, 왜 이래?
오늘 뭐 하수들을 위해서 샷 연습하러 왔군요.
Hazard.
몸을 안 푼 게 바로 효과가 나죠.
신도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이거는 안 줘. 페널티 없어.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아까 팽이는 팔십 얼마 해주더만. <laughs>
어, 안 계시냐, 사실.
맞고 그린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지.
아, 수입도 너무 있구나.
Hazard.
이백이십칠.
아우, 야.
내가 연습장에 딱 갔는데 그게 이십이 도짜리가 있었던 거야.
좋은 데로 찾아간다. 좋은 데로 찾아가.
그거 얼마예요? 그랬더니 그거 있다고 정신있게한테 얘기했더니 그거 갖고 내려라고.
야, 뭐하냐?
<laughs> 결국 행담도까지 했잖아.
Rough.
아우, 볼. 아, 야, 야, 야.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려고 그랬는데 아이.
탑골 까놓고서 탑골 아니라는 거.
끝으로 쳐서 그래.
그만해라. 뭐요? 일 등 한다고 쫓아다가 근데 또 퍼팅 깨지고 그러지 말고.
음. 음.
아, 좋아. 내려가, 내려가.
멀리 좀 있지, 러프니까.
아, 내려가야 딱이야.
쳤어.
나이스 파. 아, 두 번 빠져서 파포라 파가 안 되는구나.
땡.
하면은 뭐
Ready.
금방 쫓아오긴 어려워도 한 두세 홀이면 쫓아오겠다.
무서울걸? 그래도 아직은 나?
야!
아,
야, 니가 무섭다니까 대가리 까잖아, 이 양반.
우리가 쓸래?
신도사, 신도사가 무섭긴 무서워.
써야지, 그럼. 안 써? 하나 있잖아. 지금 뭐. 내가 보기에는 언젠가 드라이버에서 나올 거야. 그때 써.
땡.
씹어.
버섯돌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나 이렇게 다 똥 된다.
멍청하게 쳐갖고 엉뚱한 데로 갔구나. 지도책 보면 중앙인데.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어우, 들어가겠어. 아, 좀 느리네. 여기. 아, 나이스.
Concede.
한 명이나 뭐 한 명이나 다 보긴 해.
태양의 주인님 퍼팅할 차례.
때려버리면 되지.
멀리가 있어가지고 더블 갈 수가 없어.
그렇지, 넘어가.
거기서 멈췄어. 와, 최악이야.
아, 나 이런, 씨. 아.
건들면은 갔다 와야 돼. 이건 건들면.
하하.
<laughs> 손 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야.
태양의 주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하하하.
<laughs>
야, 기가,
음,
Ready.
기가 막힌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Ready.
이거 가사 좋아.
내리막 보세요.
어.
손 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이건 일 점 오 치면 들어가는 거야, 인간아. 일 점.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지.
이야!
바보. 아, 육 미터면 딱 넘어갔어야 되는데, 안 넘어.
아, 오케이만 노리는 딱 그 모습.
아, 야.
Concede.
어, 당기네, 좀 커트가.
Concede.